짐벌이 왜 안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랑뎅이 농장입니다. 아, 오늘은 조금 이른 시간에 제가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저는 이 작업을 일곱 시 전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해가 지금 저쪽에서 막 해가 떠오르기 시작해서 이제 막 이 조명이, 햇빛 조명이 비치기 시작해서 제가 지금 라이브를 시작을 했는데요. 아, 제가 지금 오늘 할 일이 엄청 많습니다. 어저께도 하루 종일, 어, 저 외국인 인부 세 분을 모셔, 모셔서 지금 저쪽에 흙 작업도 하고 이렇게 가두리 화, 이렇게 비닐 가두리 화단이 모자라서 제가 준비해온 묘목을 요 남는 짜투리 공간에 이렇게 비닐 백 화분에, 어, 이렇게 저 뭐죠? 이거 상토 작업도 했고요. 상토를 이렇게 채워가지고 물을 어느 정도 먹이고 묘목을 일부 심었고요. 남는 묘목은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임시로 결, 겨울을 나야 되니까 여기에다 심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지금 여기 어저께 한 작업이 뭐냐면, 음, 여기에 지금 제가 성토를 다 했거든요. 어, 성토를 저 이 가두리 화단에 후-, 뿌리가 드러나면은 겨울을 나기가 굉장히 힘들고 동해를 입기 쉬워요. 그래서 뿌리 위에를 더 덮어줬고요. 흙을 성토를 피트모스와 펄라이트를 배합해서 성토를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출이 되면은 굉장히 이 흙이 겨울 동안 수분이 빨리 말라서 수분 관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 끝에 이렇게 제초 매트를 잘라서 위에다 덮어줬거든요. 그 작업을 어저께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남은 화분은, 화분에, 조그만 화분에 겨울을 나기 위해서 이렇게 조그만 화분에 이렇게 묘목을 지금 심어 놓으려고 하고요, 하고 있고요. 이걸 다 걷어냈으니까 이 관수 스틱 있잖아요. 이 스틱 잘 안 보이실 텐데 이 스틱을 다 뽑아 놓고서 이걸 깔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시 이렇게 꼽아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 오늘은 한 분만 오시라고 해가지고 저쪽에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저도 요거 심는 마무리 작업 끝나고 나면, 어, 마저 스틱을 같이 꼽고, 저쪽에 보면 아직 마무리가 안 된, 마무리가 안 된 그 고랑? 고랑이 있어요. 거기에 제초 매트를 마저 깔아서 준비를 쫙 해놓으려고 합니다. 겨울맞이 준비를. 아, 모닥불님 오셨습니다. <laughs> 베리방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너그러운 마음으로, 아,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laughs> 그게 저한테 큰 힘이 되죠. 아, 제가 좀 모양이 좀 오늘은 험하죠. 근데 추워요. 새벽에 추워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쓰고 일을 했거든요. 다-, 당분간은 제가 이렇게 뒤집어 쓰고 일할게요. 어, 제가 좀 오늘은 화면이 안 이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그리고 제가 화면을 자주 들여다보지 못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짐벌이 왜 안 될까요, 오늘은? 어, 잠깐만요. 제, 내가 짐벌을, 아, 아예 불이 나가버렸네? 왜 그럴까요? 얘도 충전을 시켜야 되나? 아, 그냥 오늘은 짐벌 없이 카메라로, 카메라로 저 여기까지 끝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냥 제가 들어와서 채팅은 자주 못하더라도, 어, 방송은 이렇게 저는 잘 못하더라도 여러분께서 격려해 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궁금한 점 아니면 서로 하시고 싶은 말씀 나누시면 제가 한 번씩 와서 보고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말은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미리 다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쉬워요. 오늘은 그냥 묻어두기만, 이렇게 묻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심는 방법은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오늘 블루베리에 대해서 처음 오셨거나 저 블루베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혹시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보이나? 안 보일 텐데. 잠깐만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독일에, 독일에서 인사 주셨습니다. 네, 블루베리입니다. 어, 코아프레, 코, 코프레스, 어. 아, 아유, 제가 눈이 안 좋아서. 네, 블루베리입니다. 보여요, 모닥불리? 그럼 그냥 할게요. 예, 독일에서 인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가 이 블루베리를 지금은 아직 어린 묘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막 감쌌으면 여기를 막 뜯어줘야 되는데요. 뜯어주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심으실 적에 요만큼 정도 되게, 요만큼 흙이 요만큼 올라오게 심으시면 물 주고, 물 주고 흙이 내려가면서 공극이 메꿔지면서 흙이 주저앉으면 요거하고 거의 수평이 돼요. 블루베리 심으실 때 요만큼만 흙을 더 얹어주세요. 조금 그만큼만 깊이 묻으시면 돼요. 제가 지금 그렇게 심어서 요렇게 안 보이게끔 심었습니다. 굉장히 지금 물을 안 준 상태에서 가볍습니다. 오늘 할 일이 <laughs> 엄청 많아요. 어저께도 한다고 했는데, 아, 저 외국인 분들이 아직 한국에 오신 지 얼마 안 돼 가지고 저랑 의사소통이 안 돼서 아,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어저께 세 분 모시고 오면은 하루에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제가 그냥 단순 작업이 아니고 이건 데리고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해주세요, 저쪽은 저렇게 해주세요 계속 요구를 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나중엔 그냥 한 가지만 대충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세요 하고 저는 다른 일을 이쪽에서 그냥 묘목 심는 화분 작업을 했는데요.
아, 어렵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일하다 말고 장갑 벗고 뭐 핸드폰으로 연결해 가지고 번역을 시도하는 것도 해봤는데, 아, 만만치 않아요. <laughs> 저분들도 엄청 답답, 그 일하시는 분들도 엄청 답답했을 거예요. 아우, 이 아줌마가 뭐라고 시키는데 말 못 알아듣는다고 아이고 혼자 답답해하고 막 그러니 참 본인들은 얼마나, <laughs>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아이고. 그래서 오늘은 저분 한 분 오셔가지고 아침에 흙을 조금 더 배합해 놓고, 어, 여기 주변 정리 조금만 하고 피트모스를 아주 오늘 쓸 것만큼만 피트모스 두 개하고 펄라이트 하나만 섞어 놓고 지금, 어, 남은 화분 이쪽에 나란히 요 짜투리 공간에 이거 놓는 작업만 하고 지금, 어, 저거 스틱, 스틱 저 물 나오는 방향 잘 조절해서 꼽는 거 그것만 가르쳐주고 저는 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이고 너무 바짝바짝 났네. 이거를, 이거를 제가 옆에서 얘기를 안 해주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어저께 저기 큰 화분도 이 네모난 형태를 갖춰야 되는데 길쭉길쭉하게 돼서 조금 속이 상해요. 이 화분이 최대한 이렇게 동그랗게 벌려야 용적률이 많아지잖아요. 근데 길쭉길쭉하게 해서 이 근권이, 근권 범위가 조금 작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 마음에 안 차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요? <laughs> 해야죠. 나중에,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그때 살살 늘리든지 해야지. 그거 일일이 잡다가는 아무 일도 못해요. 그것만 하루 종일 가지고 매달려야지. 허리 아파서 쉴 겸 해서 <laughs> 잠깐 들여다볼게요. 아우, 다 왜, 왜 이렇게 안 계시는 거예요? 제가 말씀을 안 나누니까 나 많이 나가셨나 보다. 아, 폭스레이디님 훌륭한 작업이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아이고, 이 작업을 해놔야지. 여기 화분을 좀 큰 데다 옮겨 심어 놓고 물을 줘서 꽁꽁 얼려야지 겨울을 나요. 제가 매일 여기를 들여다볼 수 없는 상황이 돼가지고 전반적인 작업을 해놓고 가야 제가 안심이 되고 얘네들을 <laughs> 병해 피해를 줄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마음이 지금 콩밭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가지만 겨울 동안 또 그 잠깐 사이에 제가 한 이 주 보름 정도 잠깐 집을 좀 비울 예정인데, 음, 그 안에 잘 버텨주면 좋을 텐데. 아, <laughs> 괜찮을 거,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물 흠뻑 줘서 얼려놓고 가면, 음, 별 충분히 이 상태에서 물 안 주고도 지금 얘가 묘목의 뿌리가 물을 충분히 머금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상관은 없는데 큰 집에 넣어주고 가면은 조금 더 편안하겠죠, 애들이. 아, 이렇게 해서 제가 묘목 메도우락 백오십 주를 가져온, 백오십 주 가져온 메도우락 저 이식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음, 여기에다가 물을 주고 저도 이제 가서 저 스틱 작업을 같이 마무리 할 거예요. 제가 미리 호스는 이렇게 빼놨고요. 밤사이에 혹시 물이 얼지 않을, 물이 저 얼까봐 제가 요 밸브를 살짝 열어서 밖으로 틀어놨었는데 다행히 얼지 않았습니다. 날씨도 굉장히 포근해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물을 흠뻑 줘서 얼릴 거예요. 아우, 아침 햇살이 바로 요, 요 카메라 뒤쪽으로 이렇게 햇살이, 해가 딱 솟아올랐거든요. 아우, 눈부십니다. 눈이 부셔요. <laughs> 어, 새벽에도 그렇게 춥지는 않았어요. 날씨가, 오늘 날씨가 당분간은 영하권은 아니더라고요. 뭐 영하 이 도, 삼 도까지도 가는데, 어, 그 정도면 엄청 포근한 거죠. 음. 아, 제가 이 밑에다가 지금 모판을 깔았어요. 모판이 육, 벼 육묘판, 육묘판을 깔았어요. 혹시라도 물 주다 보면은 이 바닥에 물이 흥건하게 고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과습 피해가 올까봐 여기는 어저께 급하게 하느라고 제가 이걸 안 깔아놨네요. 어우, 저거 설정을 또 안 해놨다. 아침에 전화를 한 게 일하는 사이에 전화를 한 대 놓친 게 있어가지고 제가 벨 올려놓고 또 까먹었어요. 이거 라이브 하기 전에 소리 줄여놓는 게 기본인데 제가 아직도 아, 잠깐 저쪽에 저희 블루베리 밭 단풍 든 것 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단풍이 정말 예쁘죠? 아, 지금 저는 이렇게 아, 묘목에, 묘목을 조금 큰 화분에, 아주 큰 화분은 아니에요. 내년도까지는 여기에서 자라면 뿌리 발달이 아주 잘 될 것 같은 그런 크기의 화분에 묘목을 옮겨 심었고요.
이렇게 메도우락 백오십 주, 이쪽에 메도우락은 저쪽에, 이쪽에 화-, 짜투리, 짜투리 공간에 가장자리죠. 가장자리로 지금 한 백이십 주 정도를, 백이십 주 정도를 심었고요. 백이십 주 정도를 심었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남은 묘목, 남은 묘목은 이렇게 여기에다가, 아, 심었어요. 심고 있어요. 아, 심었어요. <laughs> 그리고 본격적인 추위가 오기 전에 제가 여기에도 이렇게 물을 쫙, 어머나, 또 사고 났네. 죄송합니다. 보이나요? 괜찮은가요? 아, 여기 조금 꼬부라져 있었군요. 어, 괜찮으세요? 보이세요? 여기가 제가 저 그릇 안에다가 이게 삼각대가 평평하, 바닥이 평평하지 않아서 그릇 안에 넣어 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얘가 넘어졌습니다. 이게 수평을 잘 못 잡은 것 같은데요, 제가. 잠깐만 이걸 좀 조절해 볼게요. 잠깐 화면이 안 보이더라도. 아이고, 삼각대가 흙투성이가 됐어요, 지금. 괜찮은가요? 이렇게 하면은 제가, 아, 좀 낫죠? 어. 아이고, 여기 물 틀어놨네. <laughs> 여기 물 받아됐어요. 아, 진짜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제가 바닥에 육묘판을 깔아놨는데요. 음, 괜찮아요. 이제 바닥, 이제 바닥으로 스며들 거예요. 조금 있으면. 음. 아이고, 꼬부라졌다. 꼬부라졌다. 새벽에는 추워가지고 이 위에 잠바 하나를 더 입었었어요. 아무리 또 기온 자체가 따뜻하다고 해도 그래도 새벽에는 새벽 공기는 무시 못하거든요. 일곱 시만 돼도 깜깜하고요. 한 일곱 시 반은 돼야 그래도 환해요. 요즘에는. 그죠?
어, 어, 이 친구 이쪽 다 하고 저쪽으로 넘어갔구나. 어이구, 빠르네, 손이. 어저께는 굉장히 어려웠는데 오늘은 술술 일이 풀리네요. 음. 왜? 아, 뒤에, 뒤에 저기 아침마다 동네 아가씨 한 분이 강아지 데리고 산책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가 인사를 하는 거예요. <laughs> 나가고 싶어서. 우리 아이들은 새벽에 컴컴할 때 데리고 나갔다 왔습니다. 이 흙은 어저께 한 차례 물을 먹였던 흙인데도 이렇게 포실포실합니다. 어우, 비행기 소리. 저는 여기에서 물을 오래 안 주고요. 여기 살짝 젖을 정도만 어저께 한, 몇 번 줘가지고 약간 이게 물을 머금은 흙이에요. 이 흙은, 어, 블루베리 흙은 흔히, 보-, 흔히 보통은 펄라이트와 피트모스가 주가 되지요. 피트모스, 산도를 잡아주는 피트모스와, 어, 수분을 잡아주는 펄라이트를 섞어서 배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보통 펄라이트와, 아, 피트모스와 펄라이트의 배합이 칠 대 삼 정도로 합니다. 어, 한 몇 주씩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중에 배합되어 있는 배합토가 나와 있으니까 그걸 사용하시면 좋고요. 어, 농가에서 사용하실, 그래도 몇 주 이상 사용을 한다 싶을 때는, 자, 몇 주 이상 좀 그래도 좀 몇 주 이상 심는다 싶으실 때는 펄라이트와 피트모스를 따로따로 구입을 해요. 보-, 보통 펄라이트, 어, 피트모스가 이게 꽤 무거워요. 이백오십 리터 용량인데 피트모스 이백오십 리터짜리 한 포하고 펄라이트 일단 잠가 놓고요. 펄라이트 기다란 거 한 봉지면 칠 대 삼 정도가 거의 맞아요. <laughs> 보다 아까 사고 난 거, 네, 잠깐만요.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저희 지금 보고 계시는 블루베리는 메가블루예요. 이거 메가블루 굉장히 단풍이 빨갛게 물들고 햇살 물들고 있는데 햇살을 받아서 더 빨갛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시, 보고 계시는 곳은 메가블루고요. 어, 여기 이쪽 어, 보이시나요? 잠깐만요. 음. 여기, 여기 화분 보이시죠? 제가 어저께 작업한 게 이 공간이 지금 비어져 있었, 비워져 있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이 하우스가 폭설로 인해서 무너졌다가 다시 지은 하우스인데, 원래는 요 정도까지가 하우스가 짜투리가 잘라져 있었어요. 근데 측량을 다시 하고 다시 하우스를 그 위에다가 블루베리가 심겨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짓다 보니까 조금 공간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나머지 공간에 가두리는 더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어, 이렇게 큰 비닐 백, 백에다 이렇게 좀 커요. 용량이. 잘 안 보이실까요? 용량이 큰 비닐에 이렇게 어저께는 이 작업을 했어요. 지금 물을 많이 줘서 흥건하고 좀 지저분해 보이죠? 그리고 저도 지금 이 작업을 같이 할 건데요. 음, 지금 저 스틱을 꼽는 작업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스틱을 꼽는 작업도 조금 비슷한 게 필요한데 저 친구한테 조금만 더 설명을 좀 해주고 올게요. 음. 어, 잘했네. 잘했네. 각도도 괜찮고, 이런 거 들떠 있는 거는 조금씩 이렇게 눌러줘야 돼. 오, 한번 가르쳐 줬더니 아주 꼼꼼하게 잘했어요. 지난번에 했을 때는 아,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끝나고 나서 보니까 잘못해가지고 제가 다 이거를 다시, 다시 다 빼가지고 흙을 밑에 평평하게 고르고 다시 작업을 스틱 다 빼고 이거 제초 매트 새로 깔고 그런 작업을 했었거든요. 어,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저런, 저렇게 쪼리고 앉아서 하는 걸 잘 못하거든요. 아, 그러면 저는 저거는 저 친구가 잘하니까 저 친구한테 맡기고, 저는 여기를, 여기 하얀 고랑을 제가 제초 매트를 깔 거거든요. 여기를 하얀 고랑 제초 매트를 깔 거니까 고기를, 어, 청소하는 하겠습니다. 어, 잘하니까 제가 걱정이 없어요. 막 안 그러면 일일이 쫓아다니면서 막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laughs> 요 뒤에 햇살이 비치는 거예요. 지금 제가 화면 전환을 하겠습니다. 아, 아, 좀 깨끗해 보이죠, 확실히? <laughs> 어, 화면이 되게 깨끗합니다. 햇살을 뒤에, 뒤에 갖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가 막 이, 굉장히 지저분했는데요. 지금 정리하는 단계예요. 이 위에다가 제초 매트를 깔 거니까 우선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됐죠? 바로 이게 이 위에다 판넬을, 이걸, 이 사, 이 뭐지? 판넬을 깔았더니 제가 호스를 끌고 다닐 적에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저거를 저 위에다가 깨끗하게 제초 매트를 깔으면 제가 작업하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기자, 대충만 쓸어내도 될 것 같습니다. 블로워가 있긴 있는데 블로워가 조금 무거워요. 그리고 전기를, 전기 선에 코드를 꼽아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라 코드 끌고 다니는 게, 전기선 끌고 다니는 게 더 부담스러워 가지고 제가 블로워 사용을 아직 못하고 있어요. 나는 코드 없는 게 좋은데 무선으로 들고 다녀야지, 선 들고서 이 넓은 농, 이 긴 농장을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어, 물 줄 때 아니면 방제할 때 호스 끌고 다니는 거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어요. <laughs> 그죠? 블로워가 하나 생겼는데 제가 사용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무선 블로워가 좋아요.
그냥 이 위에다 깔, 깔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안 그렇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줘야 이 밑에서 혹시라도, 아이고, 돌이 막 굴러다니고 아직도 아직도 쇠 뭐지 그 뭐지 저게 산소 절단할 적에 떨어진 그 클램프? 클램프 끼웠던 그 작은 것들이, 쇳조각들이 아직도 돌아다녀요. 이걸 싹 다 걷어내려고요, 이번에. 그래야. 음, 웬 구멍이 이렇게 있지? 쥐구멍은 아닐 테고 설마? 아, 물이 여기로 빠졌나 보다. 돌멩이를 여기다 집어넣어. 안 보이죠? 거기서는. 지금 여기에 약간 조그만한 싱크홀이 생겼어요. 한 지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이따 돌 갖다가 여기다 메꿔야 되겠습니다. <laughs> 저번에 제가 이 빗자루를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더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쓰기가 편해요. 힘들이지 않아도 되고 옆으로 쓸어내리는 비질보다 이게 더 훨씬 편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빗자루는 무조건 이거 쓰고 있어요. 요소 빗자루. 봄에 제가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전지를 못하고 있는데 우리 작목반 총무님하고 다른 회원님들하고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저 전지하는 거를 저쪽에 한, 한 동 반, 두 동 정도를 전지를 해주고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장난 같은 약사, 약소한 사례지만 제가 이 빗자루를 선물해 드렸는데 쓰시고 있나 쓰고 계시나 잘 모르겠어요. 저는 유용하게 잘 쓰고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선물했는데 바로 거기서 뭐해? 아, 이게 아직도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박혀 있어요, 이게. 아, 덥다. 근데, 아, 근데 지금 몇 시쯤 됐지? 어, 저 친구 아침, 아침 뭐지? 저거 간식. 어, 제가요? 어, 제가 잠깐 우리 저기 일하러 오신 분 일하러 오신 분 간식 챙겨드리고 조금만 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일단 제가 라이브 종료하고요. 이따가 이거 제초 매트 깔 적에, 지금 아무런 게 없으니까 좀 재미가 없잖아요. 막 제초 매트 깔 적에 다시 방송으로 보여드릴게요. 조금만 이따가 봬요. 일단 라이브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모닥불님 손 흔들어 주셔. 아이, 제가요. 그래도 얼굴은 보고 얼굴은 보여드리고 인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laughs> 모닥불님 손 흔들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조금만 있다가, 아, 저분 식, 저 아침 간식 좀 챙겨드리고 조금만 있다가 다시 한, 한 시간만 있다가 다시 올게요. 감사합니다. 아.